헝다그룹 이슈입니다. 요거 오래 갈까요? 이슈?
길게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헝다그룹, 쉬지안 좀 손 좀 봐줘야겠다. 약간 이런 것들.
제 이 회사는 그 세 가지 레드 라인에 다 걸렸어요. 중국이 우리 경제 규모를 보면 10배예요.
네.
부동산 경기도 엉망진창이었고 하청업체 연쇄 줄도산이 생기면 민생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
오늘 긴급하게 모셨습니다. 긴급하게. 감사합니다. 또 멀리까지 한 걸음에 달려와 주셔가지고.
아니 뭐 인연이 깊으면은 뭐 어디가 계신들 <laughs> 못 뵙겠습니까?
제가 항상 저희 필요할 때마다 찾아가지고 우리 전병서 교수님을 예전에 그래서 제가 조금 전에 저희가 녹화 시작하기 전에 언제 처음 뵀었지 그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그래서 예전에 예 그렇습니다.
뭐 10년도 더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완전 그 기자 초년병 시절에 아마 교육받으러 막 뭐 대우증권 아니면 한화투자증권 가서 막 교육받고 그럴 때 이제 소장님께서 많이 좀 가르침을 주셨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아이고 아닙니다.
예, 덕분에 최근에도 이 헝다그룹 이슈 터지고 나서도 그 제 칼럼 언론사에 기고하고 계시는 거나 또 그 유튜브도 하고 계시는 CEC China Economic Channel, 예, 그 CEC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도 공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아이고 아닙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원래 그 오후 5시에 하는 라이브 때 모시려고 했었는데 5시쯤에 또 아직 중요한 글로벌 미팅이 있다고 하셔가지고 예, 저희가 오후 1시쯤에 오늘이 며칠인가요? 24일 금요일 오후 1시에 녹화를 하고 있고 바로 편집을 해서 금토일 이렇게 좀 내보낼 예정입니다.
예.
중국경제금융연구소장이시자 경희대학교 겸임교수이신 전병서 소장님, 전병서 교수님 함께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유, 자, 본론으로 바로 갈까요?
그러시죠.
자, 헝다그룹 이슈입니다. 요거 오래 갈까요? 이슈?
길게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길게 간다. 아, 한 고비 한 고비 넘어설 때마다
3단계 중에서 1단계 말에 와 있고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1단계 말.
그래서 보통 중국 같은 경우에 대기업들 부도나는 것들 처리하는 거 보면 부도 선언하고 나서 한 9개월 정도 걸립니다.
네.
교통정리하는데 최하.
9개월.
그래서 이제 뭐 헝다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조금 아이러니하지만 그보다 더 짧아질 가능성은 있어요.
네.
그래서 해남항공이라고 그 중국의 4대 항공사가 이제 작년에 부도 선언을 했고, 그래서 금년 1월 달부터 이제 정리 작업을 들어가서 지금 9월 달에 이제 주주를 찾고 거의 마무리를 하는 단계, 9달 걸렸습니다.
네. 네.
근데 오히려 큰데, 훨씬 더 큰 회사인데 더 빨리 끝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사태 심각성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이 회사는 건설회사다 보니까 하청업체가 많은 거죠.
아, 예.
그래서 하청업체 연쇄 줄도산이 생기면 민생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 조금 빨리 이제 손을 쓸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네네. 아하. 아하. 역설적이네요.
그렇죠.
그래서 그 협력사 직원들까지 합치면 뭐 300 몇십만 명 이러던데요.
그래서 뭐 그거는 건설사라는 게 뭐 면허증 하나만 갖고 있고 나머지는 다 아웃소싱이니까 그건 뭐 직원이라고 사실 하기 얘기 어렵죠.
그렇죠, 그렇죠. 헝다그룹 직원만 한 25만 명 된다고 하고, 뭐 협력사 직원까지 하면, 예.
그래서 이제 그것도 우리가 조금 <laughs> 오해가 있는데요.
네네네.
25만 명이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상상이 잘 안 가는데.
중국의 공상은행, 건설은행, 그 은행의 직원이 몇 명쯤 될 것 같습니까? 한 은행의 직원이 40만 명이 넘습니다.
우리랑은 단위가 다르겠죠? 공상은행이나 이런 대형 은행들 직원이 40만 명?
<laughs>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헝다의 25만 명은 그렇게 많은 게 아닙니다. 그래서 그 사이즈에서 우리가 놀라는 건데,
아. 그러니까 이게 상대 비교가 이게 개념이 잘 안 돼가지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헝다가 저게 제2의 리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왜 리만이냐고 그러면 부채액을 원화로 환산하니까 350조 원이다. 그럼 우리나라 국가 예산의 60, 70% 되는데 그러면 지금 큰일 났다 이렇게 보지만, 그렇게 보면 안 되는 것이 중국이 우리 경제 규모를 보면 10배예요.
네, 네. 네. 네.
그럼 얘들이 350조라 그러면 우리 기준으로는 35조라고 봐야 돼요. 근데 우리나라 지금 제일 큰 문제라고 하는 게 가계부채가 1800조인데 거기 35조 날아간다고 그래가지고 대세 영향 주는 거 아니듯이 조금 이제 사이즈의 절대 숫자에 우리가 놀라는 건데 그 놀랄 필요 없다.
네.
그렇게 얘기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게 우리의 기준으로 볼 게 아니라 중국의 기준으로 봐야 된다.
그렇죠. 그렇게 봐야 됩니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이 프로세스에 대해서는 잠시 후에 조금 더 짚어보고요. 우선은 그 쉬자인 회장, 그 헝다그룹을 만든 사람이고 현재도 최대 주주라면서요. 근데 이 사람의 그 인생 스토리가 한때는 또 중국에서는 막 자수성가 스토리, 입지전적 인물 뭐 이렇게 좀 묘사됐던 거 아닌가요?
그렇습니다. 우리 많이 얘기하는 58년 개띠인데요.
예, 58년생.
근데 정말 흙수저 중에 이제 상흑수저.
어허.
그래서 고향이 후난성인데요. 후난성 그러면 중국에서 낙후된 순서로 보면 밑에서 몇 등 하는 아주 전형적인 농촌, 이제 거기에 조그만 현, 우리 같은 면 단위의 이제 출신이고, 정말로 맨 땅에 헤딩해서 이제 맨주먹으로 일어선 거죠.
아하. 네. 네. 음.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나타나는 현상은 당연히 가방끈도 좀 짧고, 그래서 그렇게 해서 그것도 도장 많이 찍어 받아야 되는 건설회사, 부동산 개발회사를 한다는 것은 이건 필연적으로 관상결탁을 해야 돼요.
음음.
그래서 이 사람이 <laughs> 중국의 3월 달에 보면 양회의를 한다고 하는데, 양대회의, 이제 거기에 대표로 오는 사람들은 보통 사람들이 아니죠.
아. 네. 예. 그렇죠, 그렇죠.
14억의 대표자 한 5천 명이니까.
예.
거기에 양회의 중에서 이제 전인대가 있고 정협이라는 것이 있는데 정협에 이 상무위원을 해요.
예, 정인대 정협. 음,
그래서 이것은 이제 정협은 어떻게 보면 명예직이고 전인대는 진짜 정치를 하는 건데 어쨌거나 이 정협이라는 데에 이제 그 멤버가 될 정도로 아주 정치 성향이 농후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정치적인 입지를 비즈니스하고 같이 연계를 해서 이제 비즈니스란 관상결탁에 아주 뛰어난 사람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그다음에 아주 재미난 것은 이제 이 회사의 그 배당 정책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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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허. 네.
그래서 보통은 지금 아리바바니 뭐 텐센트니 이제 하는 중국의 큰 플랫폼 기업들 대주주들 지분율이 10%가 안 돼요.
네.
마윈도 8% 지분 있다가 지금 뭐 4% 정도인데 그걸 뭐 국유화한다 뭐 그러는데 4% 마윈 지분 인수한들 그 국유화라고 얘기하기 어렵죠.
네. 음, 네네네. 아무래도 플랫폼 기업들은 이제 외부 투자를 계속 받다 보니까 지분이 희석됐고
그렇죠. 근데 이 부동산 회사 회장님은 지분이 70%예요.
엄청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게 특징적인데, 그래서 이 회사가 최근 5년 동안 한 1,700억 정도 배당을 했어요.
배당만 1,700억
배당 1,700억
달러, 아니, 위안. 예.
위안으로.
그리고 우리나라 돈으로,
그래서 거기다 70%를 곱하면 대략 한 이제 뭐 이 3분의 2니까 이게 뭐 엄청난 1,000억 위안 이상, 18조 원 이상을 현금 배당을 자기가 받아간 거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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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네네. 우리나라 돈으로 한 18조 원.
이상을 배당으로. 근데 이제 문제는 그런 이제 건설회사에서 그런 고배당을 하는 회사가 잘 없어요. 근데 자기가 지분이 70%이기 때문에 실제적으로는 자기가 다 가져간 거라고 봐야 되고.
다 자기 거. 예, 예.
근데 그러면 이제 사회적인 이미지 메이킹을 어떻게 했냐.
네.
이제 말씀하신 가난한 입지적인 스토리에다가 플러스 이제 자선을 해요.
자선 사업.
그렇죠. 그래서 이제 최근 10년 동안에 중국의 부자들이 자선한 랭킹을 보면 2000년까지 10년 내리 1등을 해요. 그래서 가장 그 자선을 도네이션을 많이 하는 이제 CEO, 이렇게 이제 사회적으로 이미지를 심은 거죠.
아, 10년 동안 기부 1위.
그렇죠. 그리고 2021년에는 2등을 했어요.
예.
2020년 누가 1등인지 아십니까?
2020년에 마윈 회장, 어, 어, 네.
그렇습니다. 마윈이 왜 1등이냐? 이번에 이제 제재 피하려고 <laughs> 많이 낸 거죠.
예, 혼나고 나서.
그래서 2등으로 밀렸는데, 그래서 문제는 이게 부도난 이런 정도의 이 캐시 플로우가 나쁜 회사에 배당을 그렇게 많이 하는 것도 조금 이제 그 석연치가 않고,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을 드렸지만 이게 70%의 배당을 해서 거의 1,000억 위안 가까운 배당을 받았지만 1년에 도네이션을 얼마 했냐면 한 30억 위안 정도 했어요.
아하. 네.
그래서 그렇게 보면 실제적으로 이게 이미지 메이킹에 아주 좋은 이 어떻게 보면 회사 돈을 쓴 거죠.
아, 반대로 생각하면은 본인이 받아간 돈에 이제 조족지혈 정도, 세 발의 피 정도만 기부를 한 건데 그것만으로도 중국에서 랭킹 기부 1위가 될 정도면 본인은 진짜 얼마나 많이 가졌다.
그렇죠. 1위가 된 거죠. 그래서 어마어마한 이제 이미지를 가졌는데 또 그것이 도움이 되는 것이, 아, 저렇게 자선을 많이 하는 사람이 짓는 집, 그것은 이제 신뢰성이 높을 거다.
야. 아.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사람들이 이제 헝다가 지은 집에 대해서 굉장히 열광을 했죠.
아.
그래서 이제 그게 좀 독특하다고 하면 좀 독특한 이제 다른 CEO들하고는 다른 점이다. 그렇게 얘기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 성공 스토리까지 이제 겸해지면서 중국인들한테 어떻게 보면 또 이제 사랑도 받은 그런 회사이기도 하고. 근데 성공하고 나서도 뭔가 되게 뭐 부를 많이 과시하고 막 이랬던 게 있다면서요.
그래서 이제 지방 출신의 이제 어떻게 보면 자수성가한 사람, 가방끈도 좀 짧고 또 그러다 보니까 쇼업 이제 좋아하고, 그래서 중국이 축구 잘 못하지 않습니까?
네. 네.
인구가 그렇게 말해도 항상 한국한테 게임이 안 되고, 그래서 이제 축구단을 인수한 것은 이게 돈 있으니까 인수하는 건데, 문제는 헝다의 풋볼 팀의 스카우트 비용이 이게 어마어마했어요.
근데 뭐 축구단도 인수하고 뭐 그랬다면서요. 예. 네. 예. 그렇죠.
그래서 그게 이제 인구에 회자할 정도로 파격적인 <laughs> 이제 스카웃을 한 건데, 그건 결국은 축구를 잘하는 사람을 뽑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비싼 돈을 주고 사왔다고 하는 그 자체가 이제 이 회사의 마케팅이었던 거죠.
중국 축구 발전에 내가 기여한다.
그렇죠.
아.
이제 그런 쇼업도 했었고, 그리고 이제 이 회사로 놓고 보면 연구소를 하나 만들어요.
네.
근데 연구소에 이제 연구소장을 스카웃을 하는데 이제 5천만 위안 정도를 이제 연봉을 지급을 해요.
네. 오.
그래서 이제 1억이면 우리 돈으로 180억이고 5천만이면 90억이죠.
네. 예.
중국 돈으로 그 정도라고 하면 이건 어마어마한 돈을 이제 연구소장이죠.
예, 예, 예.
이 스카웃을 해요.
네.
그래서 런저핑이라고. 그래서 이제 그게 어떻게 보면 우리는 최고의 싱크탱크를 지향한다.
아.
이제 이런 것부터 시작을 해서, 근데 그것이 이제 본업하고는 사실은 크게 관련이 없는 거고, 그리고 이제 전기차, <clears throat> 물론 중국이 여러 가지 이제 사업도 하지만 땅 파는 회사가 전기차를 한다는 건 약간 이제 산업의 라인업에서는 잘 안 맞죠.
네. 네.
그래서 전기차를 또 들어가요.
음흠.
들어가서 한 5년 동안 돈을 퍼부었는데 아직도 차는 나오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그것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오락엔터, 그리고 이제 심지어는 이제 펀드, 자산 운용사까지 하죠.
예.
그래서 지금 아마 언론에서 이제 사람들이 내 돈 내놔라고 데모하고 시위하는 게 바로 이 회사가 만든 투자회사가 이 부동산 금융상품을 만든 거죠.
금융 쪽도. 예. 예. 네네네.
그래서 그걸 팔았는데 그걸 어디에다 주로 투자를 했냐 그러면 자기네 부동산에 투자를 한 거죠.
음.
예를 들면 우리가 PF를 하는데, 근데 문제는 지금 헝다그룹이 현금 흐름이 막혀가지고 공사가 진행이 안 되고 아파트가 이제 분양이 안 되니까 현금 흐름이 끊기면 이 펀드가 이건 부도나는 거죠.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 부동산 금융상품 이것까지 이제 손을 댄 거죠. 그래서 그렇게 놓고 보면 굉장히 그 본업하고 관련 없는 부분에다가 돈 많이 썼다.
음. 아, 이번에도 보니까 뭐 23일 그 위안화 채권 이자분에 대해서도 이자 이제 지급을 했다고 하는데 또 그게 어떤 기사를 보니까 금융상품을 판매를 해서 이자를 납입을 했다, 지급을 했다, 또 이런 설도 있더라고요. 굉장히 복잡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는 아니고요.
예.
그게 이제 리차이 찬핀이라고 재테크 상품이라고 하는 건데, 뭐 우리도 그렇습니다만 지금 금리가 떨어졌으니까 이제 부동산 쪽에서 이게 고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상품을 그 투자사가 이제 만든 거죠.
네. 예. 네.
근데 그 투자사가 거기서 만든 이제 펀딩한 돈을 이거를 그 상품을 사는 underlying asset을 이걸 헝다거를 사준 거죠.
아하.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이 펀드 회사가 투자해준 돈 가지고서 이제 자기네가 뭐 이자를 갖거나 뭐 이랬을 수는 있죠. 근데 이쪽 그룹에서 이렇게 줬다, 그건 아니고.
직접 판매가 아니라, 직접 판매가 아니라 간접 투자를 받아서 그 돈으로 이자를 조금씩 내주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야. 근데 헝다그룹이 사실 잘 나갈 때는 뭐 부채를 계속해서 굴리는 게 스노우볼 효과도 되고 이렇게 빠르게 이제 급성장한 배경이 됐는데 갑자기 그 브레이크가 이렇게 밟힌 이유는 뭘까요? 그러면?
회장의 오판입니다.
회장의 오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뭐 한국의 많은 언론, 서방 언론들은 뭐 중국에서 3등 하는 부동산 회사가 저 지경이면 나머지 회사들도 줄줄이 똑같은 현상이 나타날 거 아니냐.
음,
그렇게 돼서 이제 부동산의 위기가 신용위기로 하고 이것이 금융기관에 부실러지고 이제 국가 신용위기로 이어진다, 이런 스토리를 쓰는데 그거 잘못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중국 정부가 주기적으로 한 3, 4년 주기로 우리도 그렇습니다만은 경기가 나빠졌을 때 이 부동산 경기를 부양을 해요.
네. 예.
근데 뭐 우리도 그렇지만 IMF 때 또는 이제 뭐 글로벌 금융위기 때 땅을 사거나 뭐 이랬으면 대박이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지금 쉬자인 회장 같은 경우는 2014년에 중국이 경기가 굉장히 나빴어요. 부동산 경기도 엉망진창이었고, 그럴 때 이제 배팅을 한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있는 돈 없는 돈 다 끌어모아가지고 토지를 왕창 샀고, 그렇죠.
싸게.
엄청나게 싸게 산 거죠.
예.
그렇게 해서 이제 1년 뒤에 중국 정부가 경기를 부양하려고 부동산 규제 풀고 대출 확장하고 뭐 이런 금융 완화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게 완전히 일어선 거죠.
큰 돈 벌었구나.
그래서 그 이전까지만 해도 완다라든지 이런 회사들이 탑이었고, 헝다는 뭐 한 3등, 5등 하는 이런 회사였는데 2016년, 17년 이때 이제 확 올라와서 치고 올라와가지고 2017년에는 중국의 전체 부호 1위가 이 마윈이나 마화텅이 아니고 시자연 회장이 2017년에 부호 1등까지 했죠.
예. 네. 아, 그 시절에. 예, 예.
그래서 그것의 이제 의미는 이 불황에 질러서 이것이 이제 정부가 그 부동산 규제 풀었을 때 그때 이제 빵 튀길 수 있는 대박을 그때 이제 맛을 본 거예요. 근데 이제 중국이 뭐 코로나 위기도 있었고 했지만 이제 이 2019, 20 이때에 이제 이 중국 정부로서는 돈이 많이 풀렸기 때문에 이게 부동산의 과열로 이어질 가능성이 대단히 높았고, 그래서 이제 헝다 회장은 아, 이게 기회다.
네.
그래서 이제 돈 다 모아가지고 이 부동산, 그러니까 땅을 무지하게 많이 산 거죠. 대거.
똑같이 한 6년, 7년 전처럼.
그렇죠. 그 이제 성공의 기억을 그대로 되살려서 그랬는데 중국 정부가 이건 돈이 너무 많이 풀렸다. 그래서 첫 번째 한 것이 뭐냐면 작년 8월 달에 이 부동산 회사들이 더 이상 집을 못 짓게끔 하는 것이 처음에 공급을 줄여버리는 거죠.
네.
그래서 예를 들면은 부채가 이게 예를 들면 그 350% 부채비율이 낮아야 된다.
네.
또 지금 갖고 있는 현금이 이 단기 채무를 커버할 수 있는 100% 이하여야 된다. 순부채가 100% 이하야 된다. 뭐 이런 세 가지 조건을 냈어요. 이거 조건을 초과하면은 이 부동산 회사가 은행으로부터 대출을 못 받거나 대출을 줄여야 되는 이 가이드라인을 들고 들어왔어요.
건전성 관리 측면에서죠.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 회사는 그 세 가지 레드라인에 다 걸렸어요. 돈을.
금 3개를 다 밟은 거예요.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것은 은행에서 더 이상 돈을 빌릴 수도 없을 뿐더러 있는 대출을 갚아야 되는 상황이 빠졌는데, 문제는 금년 1월 달부터 정부가 또 새로운, 그래도 돈이 많이 풀려서 우리도 그렇지만 부동산 가격이 올라가는 거죠.
예. 네네네.
그랬더니 소비자, 부동산을, 아파트를 살려고 하는 사람들의 우리 지금처럼 이 대출 규제를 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개인들이, 그렇죠.
일종의 LTV 같은. 예, 예.
개인들이 이제 아파트를 살 때 은행에 대출해주는 한도를 총 대출에 뭐 작게는 7%, 많게는 40%, 은행 사이즈별로 그 이상 해주면 안 된다.
네. 네.
그러니까 공급 측면에서도 돈이 묶였고, 아파트를 팔아가지고 거기서 현금을 확보를 해야 되는데 소비자들도 은행에서 대출을 못 받으니까 이게 수요 공급 양쪽에서 다가 정부가 스퀴즈를 해버린 거죠.
네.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이 헝다가 대표적으로 딱 걸렸고, 나머지 이제 1등, 2등 하는 회사, 뭐 백개원이나 망과 이런 회사들은 정부 정책에 순응해서 이 부채 비율 줄이고 사업 축소하고 현금 흐름 확보하고 그렇게 한 거죠.
예.
그래서 이 회사가 결국은 그 2014, 15, 16년에 그 성공의 경험을 이거를 이제 이번에도 그대로 적용하는 바람에 정부의 판단을 이걸 완전히 잘못 읽은 거꾸로 간 거죠.
근데 여기가 매출 규모로 이제 부동산 개발 회사 중에 이제 중국에서 3위라고 하고 레드라인을 이제 3개를 다 넘었는데 사실 어느 나라 정부나 금융이라든지 부동산 쪽을 통제할 때 스트레스 테스트라는 걸 미리 해보잖아요. 이 정도면은 야, 우리나라에서 3등이나 하는 회사가 이거 나가 자빠질 수 있겠는데 라는 계산이 중국 정부가 바보가 아닌 이상 그건 이제 계산이 나왔을 거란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밀어붙인 건 어떻게 보면 헝다그룹, 쉬지안 좀 손 좀 봐줘야겠다 약간 이런 것도 좀 있었을까요?
뭐 그런 것보다는요, 지금 이제 우리가 조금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는 중국의 부동산 회사가 많아요.
예, 뭐 셀 수 없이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중국에서 1등 한다고 해도 그 시장 점유율이 5%가 안 돼요.
예. 아하.
그래서 지금 이 헝다 같은 경우도 한 4%대예요. 그래서 이것이 이제 그 어떻게 보면 그 개별 기업의 상황을 고려해서 정부가 정책을 하냐, 이건 전혀 아니에요. 그리고 아까 말씀을 드렸지만 이 모든 회사들은 정부가 이제 액션하는 대로 따라갔는데 이 회사는 자기가 정치적으로 배경도 있고 그 사이에 이제 그런 경험도 있고 그래서 정부 정책하고 완전히 반대로 역주행을 한 거죠.
네.
그래서 고속도로에서 역주행하면 사고 크게 나지 않습니까?
네네.
바로 그 케이스예요.
우리나라에도 비슷한 이제 뭐 건설업 좀 하시다가 이제 그 정치 쪽에 좀 발 좀 담그셨다가 뭐 이런 분들도 좀 있기는 있었습니다만 약간 그런 비슷한 스토리 같기는 하네요. 근데 그 시장 점유율이 헝다그룹이 4% 정도밖에 안 됐다라는 거. 헝다그룹이 근데 이미 한 3개월 전에 이미 투기 등급으로 신용 등급은 이미 그렇게 낮춰졌었다면서요?
그렇습니다. 그 세계 3대 신평사 S&P, 무디, 이제 피치가 6월 달에 이 헝다의 이 재무제표 이것 보고서 speculative 투기적 등급으로 이미 등급을 내렸어요.
네. 네.
그렇게 되면 이건 투자를 하면 안 되는 회사로 이제 이미 들어왔고
그때부터 거의 뭐 정상적인 회사채 발행이 안 되죠.
당연히 안 되죠.
예, 예.
그리고 8월 달에 중국 정부가 예약 면담이라는 거를 해요. 그래서 예약 면담.
이양, 예약면담? 그게 무슨 뜻이요?
그래서 그게 뭐냐면 알리바바나 텐센트, 디디 추싱도 그걸 했어요. 공개 소환을 하는 거죠.
근데 이 공개 소환을 한다는 것 자체는 이미 정부 당국에 찍혔다는 얘기고 그것은 사고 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8월 달에 이 회사가 그 정부의 공개 소환에 이제 소환을 당했고 그거 해당 끝나고 나서 얘들이 발표를 하는데 이제 어떤 결과가 어땠냐를 리뷰를 할 때 이 금융 리스크를 이거를 제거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
아. 네.
8월 달에 이제 자기네 입으로 실토를 한 거예요. 리스크가 있다는 거죠.
네.
근데 그거 끝나고 나서 바로 이제 9월 달부터 시작해서 9월 5일, 9월 8일, 9월 15일 여기에 이제 3대 세계 이 신용평가회사가 평가 등급을 이것을 부도 등급으로 최하 등급으로 다 낮췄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9월 달에 3대 신평사는 이들 회사 이 헝다에 대해서는 신용 사망 선고를 내린 겁니다.
음. 음.
근데 뭐 다 마찬가지지만 전 세계 어떤 나라든 어떤 기업이든 세계 3대 신평사가 부도 등급을 내리면 그건 이제 악소리가 나는 거죠.
네.
근데 이제 이 회사 같은 경우는 9월 8일 날인가에 그 뭐를 발표를 하면 우리가 9월 21일에 만기가 그 이자 지급일이 돌아오는 그 채권에 대해서 우리가 이자를 못 갚을 것 같다는 걸 발표를 해요.
네네네. 그러면서 많이 흔들렸던 거죠.
그래서 9월 20일 날 이제 주가가 대폭락을 하는 거죠.
우리 추석 연휴 때. 예, 예, 예.
그 쇼크이 이제 홍콩을 포함해서 뭐 미국, 유럽까지 큰 공포를 갔던 것은 이 회사가 그렇게 공시를 했던 거죠. 그래서 그때 기준으로 봐서는 이미 실질적으로 이제 부도가 났다.
음음.
이제 그렇게 봐야 되는 거죠.
음. 그러면 앞으로 계속해서 어떤 채권 만기가 돌아올 때마다 또 이자 지급 기한이 도래할 때마다 계속 그럴 수 있다라는 걸까요?
그렇습니다. 그것은 이제 어떤 의미냐 그러면 이제 이 회사의 캐시, 그 현금 등가물 cash equivalent를 보면 대략 한 700억 뭐 요 정도 있어요.
예.
그런데 이 회사가 당장 갚아야 될 금년 상반기 기준으로 보면 단기 부채가 한 2,400억 정도 돼요.
음.
그러면 1,700억 정도가 구멍이 난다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이것은 이미 이제 캐시 크런치가 생겼고, 뭐 이자 지급일마다 이제 뭐 9월 달에도 9월 23일, 10월 달, 12월 달에 이제 매달 이제 이자 지급일이 돌아오는데 그때마다 이제 문제가 되고 아마 어제 그 이자 지급을 했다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면서 시장이 좀 안심하고 주가도 반등하는 조짐을 보였지만 제가 볼 땐 이자 지급을 한 것이 아니라 이자 지급 유예를 했을 가능성이 높아요.
음.
이 샥이 워낙 크기 때문에 정부도 아마 이자를 받아야 될 때 예를 들면 한 달 늦춰줘라든지 이제 뭐 그런 식의 이자 유예를 했을 가능성이 높은데 어쨌거나 부도는 안 냈다는 거죠.
음. 음음. 네, 네, 네.
그래서 이 회사는 지금 보면 원금을 못 갚았거나 이자를 지급 못해서 부도가 난 건 아니에요. 아직까지는.
네.
근데 실질적으로는 이게 세계 3대 신평사가 뭐 부도라고 판정이었으면 진짜 부도인 거죠. 그런데 생각을 해보면 왜 이거 중국은 이런 회사를 부도 처리를 안 하냐. 요게 이제 중요한데, 그래서 우리는 뭐 중국이 저거 부도 내면 부실 채권 때문에 금융기관이 부실화되고 이것이 금융위기로 전이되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게 아닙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첫 번째는 이 회사의 이 부채 규모가 1조 9천이라고 얘기하는데 그 중에서 은행 차입금은 한 5천억밖에 안 돼요.
네. 네.
그리고 그 말고 1조 9천억 중에서 한 9천억 정도가 이게 미지급금이에요. 그래서 이것은 하청 대금이라는 거죠. 그래서 건설회사니까 뭐 시멘트, 철근 뭐 이게 이거 엄청나게 많죠.
뭐 공사대금 예, 예.
그게 9천억인데 이것이 은행 대출금의 1.5배나 돼요.
훨씬 크네요.
그래서 이게 은행의 대출금을 못 갚는 것은 은행이 대손 처리하면 되지만 뭐 은행이 워낙 크니까 문제가 없는데 이 9천억에서 대략 우리 돈으로 봤을 때 한 170조 정도 되는 돈이 부도가 나면 수많은 중소 하청업체들이 줄줄이 부도가 나는 것이고 얘들이 지금 한 150만 채 이상 아파트를 지금 짓고 있는데 이게 공사 중단이 되는 거죠.
그렇죠. 네. 네. 줄줄이 그냥. 예.
그래서 이제 이게 문제가 되기 때문에 이거를 함부로 부도내기가 지금 어렵고, 그래서 결국은 이제 회사가 이 상태라는 것을 정부도 알고 있고, 그래서 방법은 그걸 어떻게 소프트 랜딩 시키냐, 이제 요게 정부가 지금 고민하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이것을 당장 부도내는 것이 아니라 요것이 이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때까지는 끌고 가는 거죠.
아하. 음.
그래서 그게 이제 뭐 그 부도를 아직도 안 낸 이유기도 하지만 또 다른 측면에서 보면 뭐가 있냐면 아까 잠깐 우리 모두 얘기했지만 헝다의 언론에서 막 서방 언론에서 떠드는 것하고 좀 다른 점이 이것의 이펙트가 크지 않아요.
음. 네.
그 매출액 기준으로 보면 금년 8월달 기준으로 아까 말씀드린 4%고, 두 번째로는 이게 이제 대출을 보면 뭐 아까 350조나 되는 부채 그러지만 실제 대출은 이게 한 5천억 위안 요 정도예요.
예. 시장 점유율이. 음음.
근데 이 정도는 어느 정도 규모냐면 중국 사회 총 대출이 한 300조가 넘어요.
네.
그래서 얘들의 차입금이 이게 싹 다 날아간다고 하더라도 한 0.3% 요 정도 총 사회.
음.
그리고 은행이 대출을 얼마나 해주냐면 대략 한 187조 정도 돼요.
네.
거기에 5천억이기 때문에 전체 은행 대출의 한 0.2%밖에 안 돼요. 그래서 이것이 경제에 주는 충격은 이게 크지 않아요. 그러나 문제는 이 하청 대금을 못 줬을 때에 이것의 파급 효과는 굉장히 커질 수가 있고, 그래서 그것을 어떻게 이제 순차적으로 소프트 랜딩 시키자는 것이 정부의 관심사고, 두 번째로 이제 이게 세계적인 신평사들이 이것을 부도 처리를 해야 된다고 평가 등급 내렸는데도 안 하는 이유는 정부의 숨은 의도가 두 가지가 있어요.
음. 숨은 의도요?